직원 수백 명을 이끌던 임원이 은퇴 후 하루를 보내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낯설지 않다. 회의실에서 수십 개의 보고서를 검토하고 수많은 결재를 내리며 부하 직원들에게 지시를 내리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는 아무도 자신을 찾지 않고 전화기조차 울리지 않는 집 안에서 고요히 아침을 맞이한다. 직함이 사라진 순간 세상과의 연결고리는 급격히 줄어들고 바쁘게 살아온 만큼 그 공허감은 배가 된다. 많은 은퇴자들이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건 생활비 부족이 아니라 대화 상대의 부재라는 점은 생각보다 심각하다. 화려한 커리어를 마무리하고 돌아온 삶의 무대는 종종 적막으로 가득 차 있다. 한 은퇴 임원은 40년 가까운 직장 생활을 마친 뒤 자신을 73세 초라한 노인으로 느낀다고 말했다. 그는 200명 넘는 직원을 지휘하며 매일 보고와 회의를 받아내던 시절엔 누구보다 필요로 되는 존재였다. 그러나 은퇴 후 1년이 지나자 그를 찾는 전화는 끊겼고 동료들 역시 각자의 삶에 바빠 그와의 약속을 미루기 시작했다. 결국 그는 매일 동네를 산책하거나 텔레비전을 보는 것으로 하루를 때우며 누군가와 대화를 나눈 기억이 희미해졌다고 털어놓았다. 권위와 지위가 사라진 자리엔 외로움이 남았고 그것이 그가 예상치 못한 가장 큰 시련이었다. 다른 사례는 60대 후반에 은퇴한 전직 공기업 임원이다. 그는 회식 자리와 골프 모임이 은퇴 후에도 이어질 것이라 믿었으나 현실은 달랐다. 직함이 사라지자 후배들이 먼저 연락해오던 일은 없었고 사교 모임에서조차 그는 점차 소외되기 시작했다. 그가 결심한 건 지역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하는 것이었다. 아이들 공부를 도와주고 어르신들의 상담을 들어주며 그는 조금씩 다시 필요한 사람이 되어간다는 만족을 느낄 수 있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그는 은퇴 후 관계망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절실히 깨달았다. 과거 인맥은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럽게 끊기고 새로운 역할을 찾지 못한 사람들은 사회적 고립에 빠지기 쉬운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는 70대 초반의 전직 금융권 간부다. 그는 은퇴 직후 퇴직금을 활용해 해외여행과 취미생활을 즐기며 활발히 지냈다. 그러나 몇 년 지나지 않아 경제적 여유가 줄어들고 건강 문제로 외부 활동이 어려워지면서 급격히 고립되었다. 그때 그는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을 시작했다. 글을 쓰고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며 그는 집 안에서도 새로운 인간관계를 이어갈 수 있었다. 특히 같은 연령대의 은퇴자들과 정보를 공유하면서 심리적 위안을 얻었고 사회적 연결망을 온라인에서나마 다시 확립할 수 있었다. 그는 자신처럼 활동 반경이 줄어든 이들에게 디지털 활용 능력이 새로운 삶의 돌파구가 될 수 있음을 강조했다. 이 세 가지 사례가 보여주듯 은퇴 후 진짜 문제는 돈만이 아니다. 사회적 지위의 상실과 관계망의 축소 그리고 말할 상대가 없다는 고립감이 은퇴자의 삶을 더 힘들게 만든다. 아무리 풍족한 연금을 받아도 하루 종일 말 한마디 나누지 못한다면 삶의 만족도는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은퇴를 준비할 때 재정 계획만큼 중요한 것이 사회적 관계의 재구성과 새로운 역할 찾기다. 취미 모임, 봉사활동, 지역사회 참여 혹은 온라인 활동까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 나를 필요로 하는 자리를 다시 만들어야 한다.
결국 노후의 행복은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대화와 연결 속에서 피어난다. 은퇴는 관계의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인간관계를 구축할 기회여야 하며 그 선택이 삶의 질을 결정짓는다. 이처럼 화려한 직함과 권위를 내려놓은 뒤 찾아온 침묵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고만 있다면 외로움은 더 깊어질 뿐이다. 스스로 사회와의 접점을 다시 만들어가려는 노력이 은퇴 이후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필요한 존재가 되려면 나이와 직위를 넘어선 새로운 관계의 장을 스스로 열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73세 임원이 하루를 견뎌내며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값진 메시지다. 은퇴 후 삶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문제는 재정의 부족보다도 관계의 단절과 사회적 고립이다. 직장 생활 동안에는 직급과 직책이 자연스럽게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 역할을 하지만 그 연결고리가 끊기는 순간 인간은 예상치 못한 공허와 외로움을 경험하게 된다. 특히 오랫동안 조직의 리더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스스로를 필요로 하는 이들이 줄어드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동안 자신이 쌓아온 경력과 성취가 무용해지는 순간 자존감마저 흔들리고 이는 곧 정신적 건강의 위기로 이어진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은퇴 준비 과정에서 재정 계획과 더불어 관계의 재구성과 심리적 회복을 위한 전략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고 강조한다. 경제적 안정은 분명 노후 생활의 기반이 되지만 그것만으로 삶의 질이 보장되지는 않는다. 은퇴 후 삶을 균형 있게 설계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관계 자산을 유지하고 확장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직장 내 인맥은 직함이 사라지면 자연스럽게 약화된다. 따라서 은퇴 이전부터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늘리고 지역 사회활동이나 취미 모임 등을 통해 직장 밖의 네트워크를 형성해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 특히 자신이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은 자존감을 지켜주는 중요한 장치가 된다. 둘째로 은퇴 후 새로운 역할을 찾는 과정이 필수적이다. 오랫동안 조직 안에서 의사결정을 내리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게 되면 심리적 상실감은 더욱 커진다. 이때 봉사활동이나 교육활동, 지역사회기여와 같은 활동은 자신이 여전히 필요한 존재라는 인식을 심어준다. 또한 직업 경력을 살려 자문이나 멘토링 활동을 이어가는 것도 긍정적인 방법이다. 셋째로 디지털 활용 능력을 기르는 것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다. 고령화 사회에서 외부 활동이 제한되는 상황에서도 온라인을 통해 관계를 형성하고 정보를 얻을 수 있다면 사회적 고립을 완화할 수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 참여나 화상 모임, 글쓰기 활동은 물리적 거리를 넘어 사회와 연결되는 통로가 될 수 있다. 전문가들은 은퇴자에게 가장 큰 위험 요소를 외로움으로 지목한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불편함이 아니라 신체적 건강과 직결된다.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고립 상태는 우울증과 치매의 발병 위험을 높이고 심혈관계 질환에도 악영향을 미친다. 반대로 규칙적인 대화와 사회적 접촉은 뇌 기능을 자극하고 활력을 제공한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의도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건강관리의 핵심 전략이 된다. 또한 은퇴 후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방적인 도움이나 의존보다는 상호적인 교류가 중요하다. 상대방에게 필요한 존재가 될 때 관계는 오래 지속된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거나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역할이 될 수 있다. 노후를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결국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사회적 연결의 깊이와 넓이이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적극적인 사교 활동을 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다. 내향적인 사람이라면 소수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편안하게 지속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회와 연결되는 것이다. 은퇴 후 고립을 극복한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자기 주도적 노력이다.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는 대신 스스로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고 봉사나 취미 활동을 찾아 나섰다. 이런 적극적인 태도가 결국 은퇴 이후 삶의 만족도를 크게 좌우했다. 앞으로의 고령화 사회에서 은퇴자의 수는 더욱 늘어날 것이며 그만큼 사회적 고립 문제는 개인을 넘어 사회 전체의 과제가 될 것이다. 국가와 지역 사회 역시 다양한 프로그램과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 평생교육, 커뮤니티 센터, 온라인 플랫폼 등 은퇴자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함으로써 사회적 자본을 확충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나 제도적 지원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개인 스스로가 은퇴를 또 다른 시작점으로 받아들이고 사회와 다시 연결되려는 의지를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결국 은퇴 후의 삶은 자신이 어떤 태도로 맞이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풍경이 된다. 누군가는 침묵과 고립 속에서 점차 활력을 잃어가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새로운 관계와 역할을 찾아 제2의 삶을 열어간다. 이 차이는 경제적 조건보다도 심리적 준비와 관계 자산의 크기에서 갈린다. 직원을 이끌던 임원이 하루아침에 혼자가 되는 현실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그 공백을 어떻게 채우느냐는 개인의 선택에 달려있다. 은퇴 이후에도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한다면 관계의 재구성과 사회적 연결망의 확충을 가장 우선적인 과제로 삼아야 한다. 이는 단순한 외로움 극복을 넘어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삶의 필수 조건이다. 결국 은퇴는 모든 것을 잊는 시간이 아니라 또 다른 관계와 역할을 통해 자신을 새롭게 정의하는 과정이 되어야 하며 그것이야말로 성공적인 노후의 핵심이라 할 수 있다.